오일파스텔 육 일차 Picasso 따라하기. 안녕하세요. 화원의 막내 작가 소이입니다. 오랜만에 Picasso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오늘은 신제품으로 나온 에이파이브 바인더랑 에이포 바인더 있는데 저는 그림을 크게 그리니까 에이포 바인더 위에 놔두고 그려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그냥 예뻐서 꽂아뒀어요. 신제품 관련해서는 리뷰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어디에 띄워지지? 여기에? <laughs> 에이파이브 바인더에 저는 어차피 바인더에 꼽아서 아, 에이포 바, A, 제가 뭐라 했죠? <laughs> 에이포 바인더에 꼽을 거니까 에이포 사이즈 타공 제품을 사용하겠습니다. 내추럴 코튼지 쿼츠색 에이포 타공입니다. 이게 몇 장 밑에 깔고 그 위에 그려라, 그려야 잘 그려진대요, 작가님이. 저도 빨리 좀 고수가 되어서 여러분들께 막 오일 파스텔 꿀팁 같은 거 작가님처럼 전해주고 싶어요. <laughs> 언제, 언제 할 수 있을지. 그리고 저 드디어 각인 받았습니다. 소이 Junior Artist of 화원. 이거는 약간 막내 특권이었어요. 작가님도 없고 아무도 없습니다. <laughs> 어, 뭐 제일 밑에 막내가 들어오면 해주시나? 해주시나? 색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이 몇 개 없으니까 빠르게 골라볼게요. 약간 빨간 계열이랑 파란색 정도 고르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한, 어, 이렇게 하니까 엄청 서류 넘기는 것 같네. 네 장 뽑아놨는데 한 장은 색깔 테스트하는 종이로 쓸게요. 먼저 약간 이게 다홍 색깔 같거든요. 음, 다홍색이면 루돌프코 한번 써볼까요? 와, 그림 엄청 오랜만에 그려서 좀 신나는 것 같아요. 어, 이것보다 조금 더 주황색 계열. 이거는 홍시 한 입. 어, 얘 엄청 비슷해요. 그리고 이게 홍씨가 아니라 사실 홍시 한 입이라 적혀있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홍시 한 입이라 읽어가지고 홍시 한 입 골라두고, 그 다음에 파란색 계열 중에서 음, 파랑 이 엄청 비슷하네요. 바로 골랐어요. 얘는 좀 파랑이고 얘는 약간 남색이니까 좀 더 어두운 파랑도 골라볼게요. 조금 더 어두운 파랑. 깊은 바다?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깊은 바다색으로 해볼게요. 먼저 얼굴부터 그려볼게요. 좀 잘 그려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엄청 간단해서 쉬워 보이는데 시작하려니까 약간 막막해요. 얼굴이 두 개니까 중간이 되는 코 먼저. 코랑 눈썹이랑 입술이랑 <laughs> 벌써 머리 그릴 자리가 없네. 얼굴, 이쪽 얼굴도 한 번에 그려보겠습니다. 반대쪽 코랑 눈이랑 이제 반대쪽 얼굴 그려볼게요. 여기 일단 파란색 눈. 좀 Picasso 그림은 경쾌하고 귀여웠는데 제 그림 약간 무서운데요? 근데 원래 Picasso가 엄청 다작한 걸로 알고는 있었는데 이번 신제품 만들 때 몇만 장을 그렸, 진짜 몇만 장을 그렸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근데 많이 그린 것뿐만 아니라 그 많은 낙서까지 다 보관해놓고 그게 대단한 것 같아요. 사실 저희가 낙서 같은 거는 잘 보관하기가 힘들잖아요. 정리가 잘 안 되고. 근데 그 다 모아둬서 지금까지 Picasso가 계속 회자되는 것 같아요. 저도 우리 만든 바인더에 다 보관해놓고 싶은데 잘 될까요? 제가 정리를 잘 못해서. 목도 그려주고. <laughs> 이건 약간 외국 사람 같은데 이거는 조금 한국적이지 않나요? 귀여운 비둘기도 있네요.
근데 저 사실 비둘기 별로 안 좋아해요. 길거리에 비둘기가 요즘, 어? 비둘기가 엄청 커졌다. <laughs> 요새 비둘기가 차도 안 피하고 사람도 안 피하고 무섭더라고요. 입에 문풀도 그려주고 이쪽 사람 머리도 그려주고 밑에 파도인가 물결무늬도 그려줘 보겠습니다. 제 신제품 리뷰 영상 다들 보셨나요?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 뚝딱거렸거든요. 저 진짜 이제 전문 유튜버처럼 하고 싶었는데. 짠! 그리고 보니까 이 눈썹이 너무 짧아가지고 좀 <laughs> 길, 길게 그려줄게요. 아까 시작할 때는 너무, 너무 달라가지고 그냥 다시 할까 했는데 다 그리고 나니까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이제 여기 각인이 있으니까 저는 사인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보드 위에 두면 사인 같죠? 그래서 오늘은 사인하지 않고 날짜만 써보겠습니다. 오늘은 칠월 십오일. 여기 날짜 똑같이 쓰고. 어때요? 예쁘죠? 이렇게 그냥 종이 놔뒀을 때보다 더 예뻐 보이게 하는 효과. 한 장 뽑아 그냥 빼볼까요? 이렇게 두는 거랑 이렇게 클립보드에 끼워두는 거. 약간 인스타용 사진 느낌? 피비씨 바인더는 좀 휘뚜루마뚜루 쓰기 좋은 것 같고, 이렇게 제가 마음에 드는 그림이 생겼을 때는 우드 바인더에 보관하면 좀 <laughs> 진지해지는 느낌이에요. 짠, 저번에 리뷰 영상 찍을 때 꽂아둔 그림들입니다. 여기에 화지를 많이 끼워뒀으니까 뽑아볼게요. 음, 이렇게 피비씨 재질은 좀 휘뚜루마뚜루 쓰기 좋은 것 같고, 우드 바인더랑 클립보드는 딱딱해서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그림 그려도 좋고 약간 각 잡고 그릴 때 좋을 것 같아요. 진지한 느낌. 뭔가 박물관에 이렇게 전시되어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원래는 클립보드에서 그리고 바인더에 옮겨 놨습니다. <laughs> 오늘도 이렇게 완성했어요. 감사합니다. 육 일차 소이였습니다.